아니, 아직도 많이 왔네. 눈 되게 많이 오는데. 아, 힘들어. 커피빈에서 라떼를 사가야겠어요. 사무실 되게 좋죠? 되게 영한 느낌의 사무실이에요. 아침에 커피마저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이거 마시는 힘으로 회사 오는 것 같아요. 아무도 안 온 사무실입니다. 당황스럽네. 심지어 제가 그렇게 일찍 온 것도 아닌데. <laughs> 불 켜는 데가 어딘지 모르겠어. 오늘은 이거 크랜베리 치킨 먹고 싶었는데.
보통 상대 경영
통닭이랑 반반.
뭐라고?
통닭이랑 오리지널 반반.
그래.
사장님 주문할게요.
네, 말씀하세요.
네, 천칠백 하나랑
네. 소주 하나랑 소주 어떤 걸로?
커피를 사가지고 출근을 합시다. 피곤해. 어, 사람 별로 없네?
미리 샀어요. 점심 먹으러 샌드위치. 출근해서 이제 매일 아침 이걸 하려고요. 이제 많이 못해가지고 오늘은 며칠이지? 일하러 갈게요. 안녕. 오늘은 머리 묶고 일하기. 너무 어둡다. 아직 많이 안 왔어요. 출근길에 먹어줘야 합니다. 아침과 별개로 단 걸 넣어줘야 합니다. 왜냐면 힘드니까요. 요즘 제 최애 과자. 짱 맛있어요. 저는 사무실 도착했어요. 일하겠습니다. 맛있어. 오늘은 날씨가 덜 추워서 너무너무 좋아요. 제발 이 정도만 돼도 살겠어요. 샌드위치 기다리는 중. 어깨가 너무 아프다. 어깨가 너무 아파요.
정치인 해도 되겠어.
퇴근.
결혼한지 아니다 했더니 일부러 돌아갔네.
결제를 하고
결제하고, 아, 뭐, 내일 와도 되고, 내일 와서 할게요. 여러분, 저는 이제 집 들어가용. 원래 오늘, 어, 제가 지금 얼굴이 트러블이 진짜 많이 올라왔거든요? 제가 원래 트러블이 없는 피부인데 요새 왜 그런지 얼굴에 트러블이 엄청 나는 거예요. 오늘 관리를 좀 받고 싶었는데 오늘 시간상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내일 아침에, 내일 아침에 또 일을 안 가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피부 관리를 받고 친구를 잠깐 만나서 얘기를 좀 하고 그리고 연습실 가고, 내일이 거의 유일무이하게 쉬는 날? 내일, 내일 쉬는 날인데 내일 모레 오디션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디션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이만 들어가 볼게요.
아홉 명이잖아. 다 차잖아요.
음.
삼 일 내내 나오시는 분은 지문 등록하면 안 되냐고 물어보려고. 문 열어주기 너무 귀찮아요.
아, 어떤 분, 아, 뭐 삼 일 이상 나오시는 분들? 삼월 달에 서울, 서울 그거.
네. 그 서울 때 월화수목인가 나오시는 분 있더라고요.
아.
아, 그 늦게 오시는 거야.
아니, 근데 너무 웃긴 거 아니냐고 진짜. 샐러드가 백육십이 칼로리인데 드레싱이 백이십오 칼로리야. 뿌려 먹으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먹어서 문제지. 내가 그것들을 구매하지 않아서 문제지. 아니, 이왕 라면을 가져올 거 큰, 큰 사이즈를 가지고 오지. 왜 이렇게 조그만 거 갖고 왔어요?
집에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집에 있는 거 갖고 왔지.
음.
네, 맞절하시겠습니다. 맞절. 인사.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부 입장.
결혼 생활을 해나가는 동안 어, 좋은 일도 있을 거고 어려운 일도 맞이하게 될 거고 어, 승리와 성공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때는 승리와 성공 이후에 왜 내 삶이 공고하지? 아니 모든 게 이렇게 평탄하고 이런데 왜 내 삶이 이러지? 이런 날도 간혹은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때 이 세 가지 기억하셔야 돼요. 첫 번째가 믿음입니다. 믿음은 우리 기독교의 출발이고 시작이고 믿음의 기적 때문에 하나님 만났고 또 그 기적 때문에 두 사람이 더 뜨겁게 있는데 이 모든 일 속에 한결같이 걸어갈 수 있게 하는 게 신뢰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두 사람이 지금 이때부터 시작해서 예수님 오실 때까지.
휴대폰 케이스를?
데일리 포스트. 샵 데일리하고 올려야지.
아, 진짜 인스타. 나 과장님한테.
오, 진짜
Probably I would have kissed you back.